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코디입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대전시 아파트 분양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이천이십 년 대전시 아파트 공급 세대는 총 이만 이천삼백육십구 세대로 이중 일반 분양은 약 칠십 퍼센트인 만 오천육백오십일 세대를 공급합니다. 이천이십 년 대전시 아파트 분양지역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이 예상되는 지역으로는 서구 탄방동 일 구역과 용문동 일, 이, 삼 구역 재건축, 갑천 친수구역 일 블럭이 아닐까 싶네요. 대전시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분양 계획을 살펴보면 삼월 둔곡지구의 택지개발 공급을 시작으로 오월과 시월을 제외하고 매달 분양 계획이 잡혀있는데요. 물론 계획이니 일정은 변경될 수 있음을 참고하세요. 삼월 분양 일정으로는 홍도동 일 구역 재건축과 선화 비재정비 촉진구역 재개발, 둔곡지구의 택지개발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먼저 삼월 공급 예정인 홍도동 일 구역 재건축은 다우건설의 다우갤러리 휴리움으로 총 사백십구 세대를 공급하며 이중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백구십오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. 공급 타입은 사십구 타입 백이십팔 세대와 오십구 타입, 칠십사 타입 팔십오 세대가 공급됩니다. 또한 같은 달 삼월 중구 선화동의 선화 비재정비 촉진구역 팔백육십이 세대도 분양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. 건설사는 한진중공업으로 임대주택 오십칠 세대를 포함하여 총 육백십삼 세대를 분양하며 공급 타입으로는 삼십구 타입 육십구 세대, 사십오 타입, 오십구 타입, 칠십삼 타입 이백삼십칠 세대와 팔십사 타입 이백이십육 세대로 중소형 평형대가 공급됩니다. 그 다음 사월에는 가양동 이 구역 칠 구역 재건축과 둔곡지구 에이 삼 블럭의 택지개발 분양이 계획되어 있습니다. 가양동 이 구역 재건축의 건설사는 고운건설로 총 사백삼십 세대를 공급하며 조합원 물량을 제외하고 총 백십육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. 공급 타입별 세대수로는 오십삼 타입 사십이 세대와 오십구 타입, 칠십구 타입, 팔십사 타입 다섯 세대, 백십사 타입 두 세대가 공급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가양동 칠 구역 재건축 공급이 이어집니다. 가양동 칠 구역 재건축은 총 이백이십사 세대로 다우건설이 시공을 맡았으며 공급 타입은 오십구 타입 육십육 세대, 육십팔 타입, 칠십팔 타입 오십일 세대를 공급합니다.
이렇게 오월이 지나면 드디어 유월, 기다리시던 탄방동 숭어리샘과 도안 호수공원 일 블럭 분양을 시작합니다. 탄방동 일 구역 재건축은 총 천구백칠십사 세대로 지에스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의 컨소시엄으로 사업이 진행됩니다. 천구백칠십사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천삼백오십삼 세대로 오십구 타입 이백십일 세대, 칠십육 타입 백오십팔 세대, 팔십사 타입 천오백오 세대, 구십구 타입 구십육 세대, 백사십오 타입이 총 네 세대가 공급됩니다. 아직 구체적인 분양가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비싸다고 안 나오실 분들은 없을 것 같네요. 팔월에 공급 예정인 용문동 재건축은 포스코와 계룡건설의 컨소시엄으로 사업이 진행됩니다. 용문동 재건축은 세 개 단지로 총 이천칠백육십삼 세대를 공급하며 이 중 천구백육십이 세대를 일반 분양하게 됩니다. 공급 타입으로는 사십팔 세대, 구십사 세대부터 오십구 타입, 칠십이 타입, 팔십사 타입, 구십구 타입을 공급합니다. 이천이십 년 대전시 아파트 분양, 여러분께서는 어디에 관심을 두고 계신가요? 이천이십 년에는 꼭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